얘가 안에 들어간 무게를 측정을 해줘요. 완전 좋죠. 그럼 지금 이 안에 들어가 있는 무게는 12.23, 23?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네, 솔스튜디오의 솔하입니다. 네, 오늘 리뷰 상품은 바로 여기 캐리어 소개해드리려고요. 제가 지금 여기 제주도 여행을 와 있거든요. 일단 지금 보시면 이게 실제로 보시면 쨍한 주황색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예쁜 컬러인데 사실 이 컬러 디자인 때문에 처음에는 눈에 딱 들어왔던 게 첫 번째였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호텔이다 보니까 조명이 짱 형광등이 아니라 약간 간접 조명이에요. 그래서 좀 어둡거든요. 그래서 이거 컬러는 제가 로비에 가서 한번 영상으로 다시 첨부해서 보여드릴 테니까 지금 보실 때는 기능적인 부분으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사이즈가 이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좀 큰 사이즈죠? 세 가지 사이즈가 있는데 37, 63, 88 사이즈가 있습니다. 저는 좀 보부상 스타일이라서 짧게 여행 갈 때도 되게 짐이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가장 큰 사이즈로 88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요. 일단 굉장히 저는 만족을 하고 사용하고 있어요. 로우로우 캐리어가요, 국내 브랜드예요. 처음에는 컬러가 정말 예뻤어요. 그 다음에 내구성을 살펴봤을 때 바퀴가 굉장히 견고하고 그리고 이 소재 자체도 견고한 소재라서 튼튼하겠다 싶더라고요. 이게 테스트를 한 영상이 있는데 굉장히 울퉁불퉁한 바닥면에서 얼마나 오랫동안 견디는지 그 테스트를 한번 해봤어요. 근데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잘 견뎠고요. 그 바닥을 빠르게 빠르게 돌렸을 때도 얘가 튕김없이 견고하게 잘 지탱이 된다라고 해서 유명해진 제품이에요. 그래서 오늘 보여드리면서 한번 자세하게 바퀴부터 안쪽 그리고 이 손잡이까지 전부 다 샅샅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손잡이 부분 보시면 블랙으로 되어 있죠. 그러니까 제가 지금 구매한 이 컬러가 노란 컬러라고 하는데 사실 주황색에 가까워요. 쨍한 주황색 정도 되는데 여기를 또 커스터마이징으로 색을 바꾸실 수가 있어요. 총 8가지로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컬러도 바꿔주실 수가 있다라는 점 말씀드릴게요. 이게 지금 보시면 손잡이가 TT 손잡이거든요. 우리가 보통 평소에 알고 계신 손잡이는 이게 대가 하나잖아요. 근데 양쪽으로 대가 있다 보니까 더 안정감 있게 지탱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한번 백팩을 한번 제가 걸어볼게요. 양쪽에 손잡이가 있다 보니까 더 안정감 있게 걸리죠. 그리고 우리가 평상시에 활용하실 때는 뭐 이렇게도 하시는데 이렇게 하실 때도 양쪽에다가 이 가방을 딱 걸어주시면 되니까 좀 더 수월하게 가지고 다니기가 좋더라고요. 그리고 뭐 크로스 가방으로 매는 작은 가방들도 이렇게 걸어주셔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걸어주셔도 되고요. 손잡이가 좀 안정성 있게 지탱을 해준다라는 부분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버튼을 누르시면서 쏙, 쏙, 이렇게 조절해 주실 수가 있고, 한번 뒤로 돌려볼게요. 이렇게 돌려봤을 때 제가 뭘 보여드리려고 돌렸냐면, 지금 보시면 여기 히든 포켓이 하나 있어요. 히든 포켓에 여권을 또 넣으실 수가 있는데, 우리 왜 공항 가서 여권 또 넣었다 뺐다 그리고 핸드폰도 막 챙겼다가 굉장히 번거롭잖아요. 여기다가 여권이나 아니면 티켓 이런 것들 넣으실 수가 있어요. 제가 지금 여권은 없어서 이렇게 여권 사이즈 비슷하게 한번 이렇게 종이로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쑥 들어갑니다. 이렇게 쑥 들어가고요. 꺼내실 때도 쑥 해서 이렇게 꺼내시면 되죠. 그래서 여권이나 핸드폰도 잘 들어가요. 그래서 핸드폰이나 여권이나 티켓 넣으실 수 있는 포켓이 뒤에 히든 포켓으로 이렇게 숨겨져 있다라는 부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캐리어에서 정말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 중 하나가 바퀴일 텐데요. 이 바퀴가 일본의 히노모토사에서 온 사일런트 휠입니다. 굉장히 이름처럼 조용한 휠로 유명한데, 이게 다른 타사 브랜드의 바퀴에 비해서 한 20데시벨 정도 가량 소음이 적대요. 이 바퀴를 다양한 재질의 바닥에서 한번 돌려보려고 하거든요. 이게 360도를 돌려도 잘 돌아가고요. 일단 소음이 적다는 그 강점이 있는데, 제가 여러 가지 재질의 바닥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카펫에서 한번 360도로 돌려볼게요. 카펫에서 바퀴 잘 안 돌아가시는 거 아시죠? 지금 제 머리가 살짝 잘렸는데 어쨌든 캐리어가 가장 잘 보여야 되니까요. 자, 캐리어 보시면은 카펫에서도 이렇게 잘 돌아가요. 공항 바닥같이 이렇게 좀 매끈한 바닥에서는 사실 굉장히 어떤 캐리어든 사실 잘 돌아가요. 근데 이런 카펫에서는 살짝 잘 돌아가지 않는 약간 답답한 <laughs> 느낌이죠. 그런 느낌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360도도 굉장히 잘 돌아가고 가볍고요. 일단은 제가 말을 하지 않고 돌려볼게요. 카펫이기 때문에 소음이 없기는 하지만 그래도 소음이 없는 사일런트 휠이니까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소리가 거의 나지 않죠? 소리가 아예 없는 것 같은데요, 거의. 이렇게 잘 돌아가는 사일런트 휠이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는 나무 재질의 바닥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제가 나무 재질 바닥에서 한번 끌고 와봤는데 이렇게 소음이 굉장히 적습니다. 여기서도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360도로 돌려보겠습니다. 굉장히 조용하죠? 조용하면서도 부드러워요. 바퀴 자체가 굉장히 부드럽고 소음이 적은 바퀴예요. 그리고 제가 인트로에서 소개해드리면서 말씀드렸지만 이게 테스트를 했을 때 굉장히 울퉁불퉁한 그런 돌바닥이나 여러 가지 바닥, 그러니까 이런 캐리어가 가기에 좀 힘든 바닥들 있죠. 거기서 많이 테스트를 해본 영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영상을 보는데 그 런닝머신에서 그런 바닥을 이제 재현을 해서 굉장히 빨리 돌려요. 그 위에다 캐리어를 두면은 어떤 캐리어는 바퀴가 빠져나가기도 하고 어떤 거는 부서지기도 하고 그런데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잘 버틴 아이입니다. 굉장히 이거는 이쁘기까지 한데 튼튼하기도 하네? 다시 한번 여기서 나무 재질에서 이렇게 잘 돌아가는 거 확인시켜드리고, 다음은 대리석 바닥에서 보여드릴 거예요. 대리석 바닥이 가장 어떻게 보면 매끈하게 잘 돌아갈 것 같은데 일단 카펫이랑 나무 바닥에서 이 정도로 잘 돌아간다면 뭐 대리석 바닥에서는 뭐 공항 바닥이랑 가장 비슷하잖아요. 가장 잘 돌아갈 것 같은데 보여드릴게요. 너무 부드럽죠? 소음 들어보세요. 소음이 어느 정도 되는지. 부드럽죠? 그리고 이렇게 가시다가 이렇게 끌으셔도 돼요. <laughs> 카트 끄는 것 마냥 이게 TT 손잡이여서 카트 끄는 거면 이렇게 끌어도 또 잘 가더라고요. 자, 바퀴가 얼마나 조용하고 부드럽게 굴러가는지 한번 그거를 테스트를 해봤는데, 그럼 이 다음번에는 한번 외관 디자인도 이렇게 보여드렸으니까 안쪽에도 얼마나 또 예쁘게 되어 있는지, 그리고 수납 공간은 넉넉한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외관 디자인 전체적으로 설명드렸고요. 이제 안쪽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눕히고 여기 보시면 TSA lock장치가 있어요. 이 락장치 있는지 꼭 확인을 해주셔야 되는 게, 뭐 외국에 갔을 때 뭔가 안에서 카메라로 했을 때 뭔가 보인다, 근데 확인을 해봐야 되는 물품이다 라고 했을 때 TSA lock장치가 없다라고 하면 캐리어를 부숴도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TSA lock장치 마스터키로 열 수 있는 요게 있는지 꼭 확인을 해주셔야 되고, 간혹 없는 캐리어들도 있다고 하니까요. 꼭 확인을 해주세요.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이렇게 비밀번호로 세팅할 수 있는 게 양쪽에 3개씩 총 6자리 비밀번호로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저는 지금 초기 상태인 000인 상태고요. 한번 열어볼 텐데 열으시는 것도 간단해요. 그러니까 지퍼로 열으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양쪽을 딱 누르시고 바로 쏴라 열으시면 돼요. 지퍼가 아니어서 이 점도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다시 열어볼게요. 이렇게 잠그고 다시 여실 때도 이렇게. 자, 안에 보여드릴게요. 자, Y자 밴드 형태로 되어 있죠. 그래서 Y자 밴드 형태로 되어 있고, 딸깍 해서 안에다가 물건 보관하시고, 자, 이렇게 하시고, 반대쪽에는 지퍼로 또 보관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그물망 형태로 되어 있어요. 열어볼게요. 열었을 때 양쪽으로 이게 중간이 나뉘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나눠서 이쪽에다가는 뭐 케이블이라든지 충전기 이런 것들 있죠. 그런 것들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물망 형태로 양쪽이 나눠져 있는 거 확인을 했고요. 이 안쪽도 한번 볼게요. 전체적으로 깔끔하죠?
안쪽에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깔끔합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이 안쪽에 여기도 지퍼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열면 바로 캐리어 이 PC 재질이 나오는데 이거는 사실 뭐 열 일이 그렇게 없죠. 여기다가 뭐 비상금 같은 거 <laughs> 넣어주셔도 되긴 할 것 같은데 그 다음 다시 닫아볼게요. 딸깍. 끝. 자, 이렇게 다음번에 <laughs> 제가 쭈그려 앉아야 여기 보일 것 같아요. 다음에 보여드릴 거는 얘가 안에 들어간 무게를 측정을 해줘요. 완전 좋죠. 그러니까 이 안에 캐리어 안에 얼마만큼 무게가 들어가 있는지 무게를 재줍니다. 그럼 이제 무게를 재기 위해서 안에다가 물건을 <laughs> 넣어야 되니까 실제로 오늘 체크아웃해서 서울로 돌아가는 날이에요. 그래서 물건을 옷이나 이런 것들 다 지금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짐을 다 쌌죠? 그럼 무게가 어떻게 측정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방법 굉장히 간단해요. 여기 전원 버튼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여기가 이제 키로수인데 0.0kg라고 이렇게 적혀 있어요. 지금 무게를 했을 때는 올라가겠죠? 한번 들어볼게요. 들으면 무게가 올라갑니다. 다 들어주셔야 돼요. 그럼 지금 이 안에 들어가 있는 무게는 12.23, 23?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로우로우 캐리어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캐리어를 샀던 것 중에서 사실 가장 만족도가 높아요. 외관 디자인으로 봤을 때도 너무 예쁘고 그리고 견고하고 안쪽에도 공간감 충분하고요. 그리고 사이즈는 이제 세 가지 사이즈로 나오고요. 커스터마이징으로 손잡이 부분은 컬러를 다양하게 만드실 수가 있으니까 이것도 이제 보실 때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제 구매를 하지 않았는데 커버 덮개가 또 있어요. 또 똑같은 주황색으로 커버 덮개도 구매하실 분들은 이제 좀 더러워지는 게 싫다라고 하시면 같이 구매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사용감이 좀 있어서 좀 군데군데 <laughs> 사용감이 좀 있습니다. 좀 썼던 캐리어이기 때문에 사용감이 있지만 그래도 굉장히 튼튼하기 때문에 어디 뭐 찌그러지거나 망가지거나 이런 거는 전혀 없었어요. 바퀴도 사일런트 휠로 조용하면서도 부드럽게 지금 세 가지 재질의 바닥에서 한번 360도로도 돌려보고 한번 끌어보기도 했는데요. 굉장히 잘 돌아가고 부드럽게 소음 없는 바퀴 확인하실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이제 종료를 하고요. 다음번에 또 다양한 재밌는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서울로 뿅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